길이가 삼십 센티미터, 삼십이 센티미터 끈을 잘라서 두 개의 정사각형을 만든대요. 근데 넓이 비가 봐봐요. 하나 정사각형 이렇게 만들고 또 하나의 정사각형을 만들 건데 이 넓이 비가 일 대 삼이래요. 뭐 이런 얘기죠. 넓이 비가 일 대 삼. 자, 이 넓이 비가 일 대 삼이면 이 닮은 비는, 어, 닮은 비는 길이 비잖아요. 그죠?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돼요. 그죠? 정확하게 비례상수를 쓰겠습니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큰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이거네요. 그죠? 근데 삼십이 센티미터 끈을 잘라서 이렇게 만든 거니까 사 케이 더하기 사 루트 삼 케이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? 네, 얘가 삼십이가 되는 거죠. 왠지 알죠? 네, 끈의 길이. 그죠? 사로 좀 나눠볼까요? 사로 좀 나눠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팔 되고, 그죠? 자, 그럼 루트 삼 플러스 일의 케이는 팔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괜찮습니까? 그럼 케이는 얼마가 되냐면 루트 삼 플러스 일분의 팔 이렇게 돼요. 예, 유리 한번 해볼게. 루트 삼 마이너스 일, 루트 삼 마이너스 일. 자, 괜찮아요. 분모는 네, 루트 삼 빼기 일이니까 이 되고, 그죠? 그럼 얘가 사 되네, 사. 괜찮습니까? 자, K가 나왔는데요. 우리는 지금 큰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, 이 루트 삼 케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선생님은 루트 삼을 곱하면서 가겠습니다. 그럼 루트 삼 케이는 루트 삼에 루트 삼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삼 빼기 루트 삼, 이게 답이겠네요. 그죠? 어디 볼까요? 여기 사가, 네, 요 사를 선생님 못 봤습니다. 자, 사 괄호 삼 빼기 루트 삼 있나요? 십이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. 잠깐만요. 이게 몇 번이죠? 여기 있군요. 십이 마이너스 사 루트 삼. 괜찮습니까? 자, 다시 한번. 요게 지금 넓이 비를 길이 비로 바꾸는 문제는 이거 출제가 엄청 많이 됩니다. 요 스타일의 문제 꼭 연습을 하고 넘어가야 합니다.